특별공급에서 떨어졌는데 또 일 순위 청약에서 붙는 이런 아이러니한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건 뭐 특별공급에도 됐는데 일 순위도 됐다.
어, 특별공급에 우선 넣고 다음 날엔 일 순위 청약에도 넣을 수 있는 조건이 되니까 일 순위인데 특별공급에서는 탈락이 되고 일 순위 공급에서는 뭐 청약이 당첨되고 뭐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네. 네, 네, <laughs> 아, 원래 그 특별공급에 넣으면 일 순위에 못 넣어야 되는 게 맞지 않는 건가?
원칙은 뭐 통상적으로 봤을 때 그게 맞는 것 같은데 이제 날짜가 다르다 보니까 네.
네.
특별공급 날짜랑 일반 공급 일 순위 청약 날짜가 다르니까 뭐 이렇게 넣고 저렇게 넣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 그 김영문이 왔을 때 지금 그런 청약이 강릉 자체에서도 많이 브랜드라 하더라도 원래 그 한 이, 삼 년 전, 일 년 전에 그 송정에 그 아이파크 분양할 때도 이 정도 경쟁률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
네. 네네.
네.
네, 그 전에 이제 송정의 아이파크가 분양했을 때는 네네.
아이파크도 뭐 메이커 중에 하나니까.
예, 아이파크도 이제 뭐 브랜드 중에 하나인데 많이 선호하는 브랜드 중에 하나죠, 아이파크도.
네, 네. 네.
근데 그때는 이제 경쟁률이 통상 한 삼 대 일 뭐 그 정도로 이제 그렇게 크지 않았는데 이제 그런 거를 예상을 하고 이제 자이를 보셨던 분들은 예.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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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균 그때 당시에 내 기억으로는 칠 대 일이었어요.
아, 그렇군요. 음,
네, 칠 대 일. 그래서 아이파크의 브랜드를 무시 못하는구나 했는데 그때 당시에는 저 문재인 대통령이 저 되고 나서 이제 수도권으로 똘똘 한 채를 막 몰려갈 때다 보니까 좀 덜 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 사실 이게 어 이천이십 년 칠월 달에 임대차 삼 법 이런 것들이 생기고 나서 어, 규제가 많이 심하다 보니까 좀 우리 같은 비규제 지역으로도 지금 수도권 사람들 이쪽을 청약을 늘려고 주소를 옮겨서 좀 들어온 것들도 꽤 있지 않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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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맞습니다.
이런, 그쵸? 음, 그렇게 좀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네.
자, 자, 그러면은, 자, 자이 그렇고, 자, 롯데에서 그 경쟁률을 봤을 때 조금 그 아까 뭐 한 이십 대 일 정도?
네네. 최소한 이 대 일 이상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네네.
어, 최소한. 그럼 이십 대 일도 넘을 수 있다는 얘기네.
예, 그렇죠.
예.
그러면 그때의 수도권 사람들이 그 강릉으로 주소를 이전시킨 사람들이 다 다시 빼가지고 갔을까? 아니면 그냥 또 여기다가 강릉에다 주소지를 놔뒀을까?
글쎄요, 이 모집 공고마다 경우는 다른데 육 개월 이전에 그 주거지에 전입을 한 하여야만 청약을 넣을 수 있는 조건이 있고, 뭐 육 개월 이전이라도 청약일 예, 모집 공고 전에만 넣어도 되는 경우도 있고 이렇기 때문에
모집 공고 전에. 예. 근데 우리 지역은 모집 공고 전에만 주소지 옮기면 되니까.
예, 아무래도 저희 집 같은 경우는 그렇습니다.
예. 예. 자, 근데 그 옆에 또 그 코오롱이 뭐 이 단지인가? 칠 단지인가? 오 단지?
이 공원에도
이 공원?
이공원.
예, 예.
이 공원에도 코오롱이 또 분양한다는 말이던데, 예.
예. 네네.
코오롱도 만만치 않은 또 브랜드긴 브랜드예요. 그죠?
네, 맞습니다.
근데 입지면을 봤을 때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코오롱은 역사를 옆에 끼고 있고, 또 롯데캐슬은 또 그 택지 쪽에 가까이 있어서, 예.
네.
코오롱에 대한 거는 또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코오롱이 먼저 분양합니까? 롯데가 먼저 분양합니까?
아무래도 제가 봤을 때는 코오롱이 후자인 것 같습니다. 롯데가 먼저 분양을 하고 코오롱이 뒤에 분양하는 게 코오롱 측에서 봐서도 유리한 것 같습니다.
예. 그건 봐야지. 회사 사장님께서 어떻게.
그렇죠. <laughs>
<laughs> 예. 근데 아마 그 코오롱이 아무래도 롯데의 눈치를 보긴 볼 거야.
예, 그렇죠.
롯데보다 먼저 하느냐, 롯데가 분양을 하고 나서 하느냐, 그 이제 분위기를 봐서, 예? 움직일 것 같은데. 자, 그럼 뭐 결론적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저 두 분의 말씀을 제 나름대로 결론을 내려보면, 어, 롯데가 강원도 강릉에서는 이제 대장 아파트로 좀 나타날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그죠?
네.
그 다음에 또, 어, 롯데캐슬은 그 주변이 전부 다 옛날 공원부지를 갖다가 장기 미집행에 대한 거를 나왔기 때문에 옆에 주변이 다 공원이다. 예?
네.
공원이고, 또 하나는 앞에의 그 택지 부분이나 이게 문화공원 이런 것들이 근접해 있다.
음.
그 다음에 시내 이제 중심에 좀 있다 라고 생각이 들어서, 그 다음에 또 단지가 뭐 천삼백, 천사백 세대가 되니 대단지다.
네.
예? 이 대단지의 유력은 대단하거든요.
그렇죠.
예.
네.
그래서 사실 그 우리 그 강릉의 그런 대단지도 또 손꼽는 대단지에다가 입지면에서 좋고, 예. 그 다음에 또 옛날에 지은 것보다도 신규 아파트를 선호하는 이유가 어떤 그 커뮤니티 시설이나 이런 것들이 엄청 좀 잘 돼 있지 않나, 잘 될 것, 그래야 또 분양도 잘 되고 하니까 단지 이제 어, 분양이 아, 미쳤구나. 아, 미쳤구나. 어떻게 그렇게 분양을 해. 뭐 그 가격은 더 터무니없지 않냐 이렇게 늘 얘기하는데, 어쨌든 뭐 현재에 봐서는 유동자금 같은 것들이 굉장히 많고 뭐 개개인들의 그 주머니에 돈들이 좀 많지 않나. 거기다가 지금 서울의 수도권이 이제 규제가 더 강화되었다 보니까 또 어, 투자가는 이리 몰려다니고 저리 몰려다니고 하거든요.
맞습니다.
네.
예, 몰려다니고 하는데 그 뭐 투자가 때문에 뭐 집값이 올라가 가만히 보면, 예? 실수요자 집값 올리는 건 아니거든. 그렇죠?
네네.
실수요자 집값 미쳤다 올리나? 예, 그 투자가들이 다 올렸는데 투자가들이 올리는 것도 한계가 있다. 어, 그렇게 보는데 정부, 문재인 정부 들어서 투자가 때문에 집값 올린다, 투자가를 잡는다 라고 했는데 또 반면에 공급이 부족하다 라는 얘기도 있었습니다. 자, 자, 강릉의 공급은 어떻게 돼요? 강릉의 공급은?
네, 강,
강릉의 총 세대수가 몇만 세대?
네, 강릉은 이제 이제 총 세대수는 약 일만 세대 정도 되고요.
십만 세대.
십만 세대.
네.
예, 예.
<laughs>
예, 십만 세대 정도 되고요.
네.
근데 이제 거기 안에서 이제 현재는 공급이 이제 사실상 뭐 이제 일부 뭐 도시형 생활 숙박시설이나 이런 뭐 동도 센트리움 이런 곳 위주로 소규모로 공급이 됐고요.
네.
사실상 이제 뭐 자이나 롯데캐슬 이전에는 공급이 전혀 없다고 보여집니다. 네네.
아, 그 이후에는, 어, 그, 그, 뭐, 소규모 조그만 것들은 저 공급을 하긴 할 건데, 이제 브랜드하고 입지 면에서는 저 더 이상 이, 없다.
예, 예. 네네.
뭐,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그, 지금의 유천지구가 택지보다도 더 신규 아파트의 가격 상승률이 계속 있다고 하던데, 예. 지금 뭐, 그쪽은 뭐, 피가 뭐, 장난 아닌 것 같던데, 음, 유승안내들이라든지, 뭐, 우밀이라든지, 팔단지 주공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네.
지금 많이 붙었죠, 거기.
유성 한해들이 프리미엄이 이억 정도 붙은 것 같아요.
아직 입주 안 했잖아.
입주도 안 했는데 이억 붙었고, 뭐 아이파크도 프리미엄이 많이 붙었고, 근데 강원 강릉 사람들이 이런 학습 효과를 통해서 다음에 들어설 아파트에 대한 기대 심리가 상당히 높다.
네. 네. 아, 이게 서울 집값이 십억이 평균이라고 얘기하는데, 예? 그 비율로 따졌으면 이 피가 뭐 수도권보다 더 비싼 거 아니야? 어?
네, 그렇지.
비율로 따지면.
네네.
예, 비율로 따지면 그렇습니다.
어. 그 비율로 따졌을 때 이쪽이 더 신규 아파트가 피가 더 높은 거를 알면, 어, 수도권 사람들이 또 몰려오겠는데?
음,
에?
그렇죠. 이제 길을 열어드려야죠.
음, 근데 피만큼은 수도권이 더 세요.
<laughs>
그렇지, 네.
수도권은 팔억짜리가 분양하는 게, 예?
예.
어, 매매가 십육억씩 가.
음,
그러니까 강릉 같은 경우도 만약에 삼억에 분양했으면 매매가는 육억에 돼야 되는 거야, 원래는.
음,
수도권에 비하면. 그 비율상으로도 수도권이 세긴 세다. 예.
네,
근데 양도세가 수도권이 세지.
맞습니다.
예. 근데 분양권 양도세는 똑같아.
음,
그죠? 음. 자, 그 서울에 요번에 이사 대책 때 나온 게, 이사 대책 때 문재인 대통령 이사 대책 스물다섯 번째 정책 나온 게, 서울의 청약이 전부 다 가산점으로 했었는데 요번에 삼십 퍼센트는 추첨을 한대요.
네, 음,
네, 그게 왜 그러냐면 점수가 높은 삼십 대, 사십 대 이런 사람들도 최소 오십 점이 넘어야지만 되는 거야.
음,
그러니까 이런, 그래서 청약이 다 떨어져 나는 거지. 그래서 점수가 낮은 사람한테도 혜택을 주기 위해서 삼십 퍼센트 정도는 추첨을 하겠다. 예, 그런 얘기, 그렇게 발표가 나왔어요.
음.
자, 어쨌든, 어, 청약률은 그 다음에 강릉도 그 피가 계속해서 붙고 좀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좀 롯데캐슬이 하나 기점이 돼서, 예, 신규 아파트 가격들은 계속해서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자, 신규 아파트가 계속 올라오면 구축 아파트는 또 어떻게 돼요?
네, 일단 이제 뭐 전, 뭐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이 전체적인 흐름을 보면 먼저 신축 아파트에 우선적으로 프리미엄이 붙고요.
예. 예.
그다음에 이제 입지에 따라서 또 달라지지만 신축 아파트가 먼저 오르고 나서 그 이후에 구축 아파트들도 이제 저평가되어 있는 것 위주로 이제 신축 아파트를 따라서 갭 메우기를 하는 그런 양상을 많이 보여왔습니다.
음. 음. 근데 신규 아파트만 치면 올라가지는 않을 것 같아. 예.
그렇죠, 네.
구축 아파트의 한계가 있다.
네,
예. 뭐 신축 아파트가 이억이 올랐으면 구축 아파트도 이억이 오르는 게 아니라 뭐 예를 들면 뭐 일억밖에 안 오른다.
네,
예. 그렇잖아요, 사람이. 아, 새 아파트에 대한 건 내 돈이 많이 지불할 의사는 있어도 구축 아파트는 많이 그렇게 피가 붙어서 업이 돼서 줄 의사는 좀 덜하다.
음,
음, 그런 것들이 있어.
네,
구축 아파트의 좀 상승률은 신축 아파트를 따라지 못한다. 아.
네, 그렇죠.
그러나 단지 돈은 된다. <laughs> 투자, 투자가들이.
음,
예. 자, 뭐, 그 분양, 자, 자이가, 어, 다 완판됐고, 어, 앞으로 롯데, 예, 롯데가 이제 앞두고 있고, 어, 언제 할지 모르지만,
예, 예,
네,
이제 여름쯤 할 것 같다는 얘기도 있는데, 그 다음에 그 옆에 코오롱, 어, 대표적인 것들이 이런 그 분양인데, 자, 앞으로 그
고로.
이거 신규 아파트가 어, 롯데가 만약에 피가 얼마까지 붙을 것 같아요?
예, 예.
그냥 예상하는 거야. 그냥 막, 그냥 뭐 그렇게 된다는 게 아니라.
그렇죠.
어.
지금 뭐 유성한 애들이 피가 프리미엄이 아직 입주도 안 했는데 이억이 붙었다는 소문도 있고, 그리고 강릉 자이, 자이 아파트가 뭐 청약하고 분 첫날, 그러니까 이제 발표가 난 첫날에 피가 뭐 오천이 붙었다는 말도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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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래가 없대. 거래 물건 내놓는 사람이 없대.
맞습니다.
예.
수요자는 많은데 공급이 없다는 말이죠. 그런, 그런 걸로 봤을 때 롯데캐슬이 강릉에 들어오면 최하 기본, 기본 뭐 일, 이억은 금방 붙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아, 그래?
예.
음.
어, 그럼 한 오천 피 주고라도 사야 되겠네.
그렇죠. 맞아요.
<laughs> 혼자 사. <laughs> 자, 김영권은.
예.
어.
아, 저는 이제 뭐 이수한 애들, 이게 이천 택지의 이수한 애들의 경우를 미루어 봤을 때,
그거 영향이 자해도 있었다.
예. 그렇죠. 이제 최근에 가장 최근에 분양한 신축 아파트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제 비교 대상에 오를 수 있는데, 이제 뭐 이천 택지냐 뭐 일반 그냥 교동 택지냐 이제 그 차이는 있겠지만, 오히려 이제 이천 택지는 이제 오히려 타지에서 오거나 아니면 택지에서 넘어가는 분들이 많고, 오히려 강릉 사람들이 시민들이 전부 선호하는 지역은 이제 중심가는 택지이기 때문에 그래도 이제 교동 롯데캐슬이 들어온다고 하면 어 저는 평균 한 그래도 이억 이상은 붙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 어. 음.
네.
지금 두 분 다 가격을 계속 상승시키고 있는 거 아시죠? <laughs> 근데 뭐 현실이 그렇고 팩트가 그런 것 같으니까 뭐 그런 것 같은데 뭐 어쩔 수 없지 뭐.
네. 네. 음.
뭐, 뭐 강릉만 집값 안 오르라는 법 없고 지금 대한민국 전체 다 오르고 있으니, 예? 그래서 그런 거로 정부도 좀 고민하는 것 같고, 또 그 역시 집 없는 분들도 고민하고, 또 투자가 역시도 고민하고, 지금 대한민국 전체가 부동산 가격에 좀 고민하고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자, 여러분 오늘은 그 롯데캐슬 아파트, 그 다음에 이제 코오롱, 그 다음에 자이 아파트의 분양에 대해서 어, 한번 어, 점검해 봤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봬요.
아, 너무 말을 버벅거리는 것 같은데.
아, 원래 그래, 처음에.
뽑아 뽑아.